안녕하세요. 야금야금 가야금입니다. 도라지 세 번째 시간인데요. 어, 도라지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을 연결해서 연주하는 방법을, 아, 연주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라 잡으시고 연습 많이 하신 분들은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천천히 해볼게요. 랄라 시, 시 짚고 솔 시 튕기고 시 내려오고 라 솔 렐레 렐레 튕기고 레 엄지 솔 미 레 시 엄지 시 라 솔, 그 다음에 라 시 시 레 시 시 라 엄지 시 라 솔 미 레 미 솔 솔 미 솔 미 레 레 미 레 여기까지. 네, 잘 하셨고요. 어, 좀 안 되시는 분들은 또 한번 연습을 쭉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공책에 이 계 이름을 쭉 적어보는 것도 어, 되게 외우는 연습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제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요런 적어보는 연습도 연습이 된다는 거를 외우면서, 예, 악보를 적으면서 외우면서 많이 예, 깨달았어요. 자, 악보를 못 보시는 분들도 그냥 레, 미, 솔 이러면서 적어보시면 좋아요. 라시, 자, 처음에 그러면 처음부터 들려드릴게요. 노래로 연결해 드릴게요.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심산천에 백도라지 하고 나서 두 번째 줄은 똑같이 하는데 가사만 달라요. 한두 부리만 개여도 대바구니로 안실만 되누나. 요렇게 같아요. 그 다음에 후렴은 에헤 에헤요 에헤 에헤요 에헤야. 네, 여기는 어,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다 똑같아요. 반복이에요. 예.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도라지 시작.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심산천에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개여도. 가야금은 똑같죠? 대바구니로 반실만 되누나. 그렇죠. 가사는 철철철 넘누나로 하셔도 되고, 네. 요렇게 여기까지 연결 연습이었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후렴 에헤 에헤요 이 부분 배울 거예요. 어, 이번 시간에 또 여러분들이 보시고 또 궁금한 거나 혹은 어, 요런 부분 조금 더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요거는 정말 잘 모르겠어요. 너무 빨라요. 이런 거 올려주시면 제가 또 어, 조금 네, 답, 댓글도 드리고 또 감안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야금야금 가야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